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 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택하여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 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이 사랑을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하셨습니다. 우리가 뭔가 의를 행하고 하나님이 사랑하실 만한 어떤 사랑스러운 구석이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밝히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할 수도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할 수도 없는 그런 상태에 있던 우리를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심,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하게 증거해 주셨노라. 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죽으심이 없으면 하나님의 자녀됨도 없고 하나님의 사랑도 없습니다. 이 죽으심, 이것을 우리가 알아들어야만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죄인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죠. 죄의 삯이 사망이고 내가 죄인이고 내가 죽어야 하는 자다. 이것을 우리가 알 때 내가 죽어야 하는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죽으셨다는 이 소식이 기쁜 소식으로, 믿을 만한 복된 소식으로 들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하게 알게 됩니다. 내가 있어야 하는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오셨고 예수님이 계신 그곳에 예수님께서 나를 데리고 가셨다. 이것을 알아야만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심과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로 부르심을 알아듣게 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이 알지 못한다 하셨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자녀를 대우해 줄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세상은 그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분의 자녀라는 것에 대해 어떤 가중치도 부여해 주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뉴스에서 종종 어떤 유력한 권력자의 자녀가 특혜를 받는 의혹을 보죠. 정상적인 과정을 거쳤으면 절대로 있을 수 없다라고 여겨지는 일들이 어떤 권력자의 자녀에게는 자연스러운 일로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은 그들 권력자들의 자녀들은 잘 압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그 권력자를 잘 아니까 그 자녀에게 잘 해주면 그 권력자가 그가 가진 권력을 자기 자녀에게 잘해준 자에게 쏟아줄 거라는 기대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를 상상할 때 막 거부, 재벌의 자녀가 될 때를 상상해 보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얼마나 훨씬 더 좋은 걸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 그 좋은 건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아니라 하는 거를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까 가는 곳마다 나를 알아봐주고 나를 떠받들어주고 내게 뭐라도 더 챙겨주고 그럴 것을 기대하는데, 세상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그런 호의를 베풀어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세상은 원수이기 때문에 원수의 자녀를 좋게 해줄 리가 없죠. 세상에서 세상이 하나님의 자녀된 나를 알아봐주고 지켜주고 높여줄 거라고 생각하는 건 너무너무 순진한 착각입니다. 성도님들은 원수 맺은 누군가가 없으시죠? 저 사람 망했으면 좋겠다 하면서 앙심을 품는 그런 사람이 없어서 그의 자녀가 잘 되기를 바랄 리가 없다 하는 거를 상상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 있지만, 원수의 자녀가 잘 되는 거를 보는 것만큼 배 아픈 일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저 원수, 나한테 악을 행하고 해코지한 저 원수가 벌을 받듯이 그의 자녀도 망하고 약해지고 일찍 죽거나 오랫동안 병으로 시름시름 앓거나 그런 거를 원하기 마련인 것처럼 세상은 하나님의 자녀를 대우할 생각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거 무너뜨릴까? 어떻게 하면 저거 괴롭게 할까? 그 생각뿐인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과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극진히 사랑하십니다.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죄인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죄인에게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는 모든 좋은 것으로 채워주고자 하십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하는 자녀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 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예수님께서 내가 있던 그 자리, 죄인의 자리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를 예수님의 자리로 데리고 가실 수 있게 되었다. 이것을 알아듣는 사람은 장래에, 장래에 어떻게 될지를 기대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같을 줄 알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몰라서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자녀라 하는 것이 어떤 자랑거리도 어떤 특혜거리도 아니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실 그때는 우리가 예수님과 같은 자로서 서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얼마나 이 세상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영광스럽고 영원하고 좋은 것일까. 우리가 그것을 기대하게 되기 때문에, 이 소망을 품기 때문에 예수님과 같이 깨끗해지고자 하는 열망을 품으면서 살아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십니다. 이 세상에서는 대우받지도 못하고 떠받듦을 받지 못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예수님의 참 모습 그대로를 나타내 보여주시고, 이 세상에서는 멸시받고 천대받던 나를 예수님의 자리로 데려가 주실 것이라, 이 사실을 소망하며 그것을 기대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신을 깨끗하게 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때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가 자녀가 아닌가, 나에게 이 소망이 있는가를 보면서 확인해 볼 수 있겠죠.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 다시 오실 그때 예수님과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라 하는 그 소망이 내게 있는가? 그것이 이 세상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 하여도 아무렇지 않고 오히려 그것이 기쁨이 되고 그것이 확신이 되는 그런 상태 가운데에 있는가? 우리가 그것을 스스로에게 점검해 볼 수 있습니다. 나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 사실이 그 무엇보다 더 값진 것인가? 그것은 이 세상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이 오히려 기쁜 일로 여겨지게 하는 그러한 나의 보물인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가 마지막 날 예수님과 같은 모양으로 하나님 앞에 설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깨끗하신 것처럼 내가 오늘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와중에 깨끗해지는 것이 마땅하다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그날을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나인가를 우리가 스스로 돌아보고 그렇다라는 결론이 나오면 내가 곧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하는 것을 안심하고 믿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그런 소망도 없고 그런 깨끗하여지고자 하는 열망도 없다면 과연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 불려지는 그런 사랑받는 자가 맞는가 하는 것을 다시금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들은 마지막 날 내가 예수님과 같은 모양으로 아버지 앞에 설 것이라 하는 그 소망 때문에 이 땅에서의 삶을 거룩함으로, 정결함으로, 순종과 희생과 헌신으로 살아가게 한다 하셨는데, 나는 과연 그날을 소망하는가? 그 가운데 내게 불러주신 그 부르심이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인 것을 알아보고 그 사랑에 이끌려 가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겠습니다. 이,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라고 할 때 막 그 소망을 가진 사람들이 스스로의 힘으로, 스스로의 열심으로 깨끗하게 된다라고 생각하면 너무 우리에 대해서 과대평가하는 것이지요. 깨끗하게 되는 길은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서부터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빛 가운데 행하는 것이 깨끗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나 스스로를 닥달해서 이거 더러운 거야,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하나님 자녀로서 합당하지 못한 일이야, 스스로를 다그치고 스스로 의를 확보해내는 것이 아니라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빛 가운데 행하는 것은 뒤에서 구 절에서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죄를 자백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 이 말은 내가 더럽다는 것을 전제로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았다고 부름을 받은 그 순간 그의 모든 죄가 말끔히 씻겨 없어지고 죄에게 종노릇하는 일이 사라진다, 그 말이 아닌 거죠. 죄의 종노릇하는 상태가 여전히 지속되고 있고 그 자녀로 부름을 받은 자들은 대신에 그 죄가 자신 안에서 활보하고 있고 그 죄의 종노릇하고 있는 것이 얼마나 비참한 것인가를 감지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자백하는 거죠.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를 넘치는 사랑 가운데 자녀로 불러주셨는데도 제가 여전히 죄 가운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이지를 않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을 향한 사랑이 내 안에서 생기지 않습니다. 제가 어둠 가운데에 있는 마귀의 자녀로, 마귀에게 속한 자로 머물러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것을 자백하고 빛 가운데로 나아갈 때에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십니다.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길은 하나님 앞에 죄를 자백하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과 같은 모양으로 서게 될 하나님의 자녀라 하는 것을 믿고 누리는 사람들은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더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죄인 되었을 그때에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은 다른 누구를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한 일입니다. 이것을 알아보고 이것을 힘쓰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을 허락해 주셔서 내가 죄인이라는 것과 죄인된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밝히 알아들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시간 함께 간구하겠습니다. 죄인 되었을 그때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 하는 이 사실 가운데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듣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 가운데 마지막 날 예수님과 같은 모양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그 소망을 품으며 날마다 깨끗해져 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이 시간 함께 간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